와, 외통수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외통입니다. 야, 기가 막힌 외통수가 있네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대 원악마. 자, 면포 넣고요. 아, 아까 그 대국은 계속 뒀으면은 시청자분들 잠듭니다. 자, 변으로 하는 게 좋아요. 여기 일단 못 나오게. 자, 올립니다. 사 올리고. 자, 중앙상도 올려주고. 자, 사궁닷. 아, 저요? 저 원래 목소리가 원래 중저음이라서 이게 원래 목소리예요. 원래 이렇게 약간 중저음에 약간 그 과묵한. 자, 양포 분할을 해줍니다. 이 중요한 거예요, 양포 분할이. 자, 뺍니다. 빼고 밀면, 그냥 밀면 이렇게 빼면 될 것 같아요. 그 상이나 이 상이나. 지금 상대가 여기 신경 쓰느라고 궁사다시 안 돼 있죠. 근데 그거는 역으로 말씀드리면은, 네, 그 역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막으면 이기네요. 한해서 막기만 하면 돼요. 막고 차가 반대쪽, 그러니까 반대쪽에 상대방 진영 쪽으로 넘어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리고 상대방 진영으로 넘어가려면은 졸병대가 필요하겠네요. 졸병대를 어떻게 해야 좀 효과적으로, 제가 볼 때는 그냥 졸병대 한 번이면 될 것 같은데. 자, 차달라. 그러면은 일단 여기로 오지 않을까요? 상대가? 차와 포를 거는 수.
자, 외통이 선수기 때문에 상을 빼겠죠. 비키면서 장군에서 뭔가 뭐 한나라 기물을 잡을 게 없기 때문에. 자, 상 공짜. 자, 먹죠, 당연히. 거기는 약화시키면 좋아. 이걸 못 봤네. 이거 어떻게 차 공짜로 죽으면 못 이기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답이 없다. 자, 상달라. 큰일 났네, 이거. 야, 차 죽으면 어떻게 이겨. <laughs> 구단인데 상대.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겨. 야, 이걸. <laughs> 야, 이거 영화다, 영화. 스토리가 있네요. 야, 이걸 이기네. 수고하셨습니다. 와. 자, 지금 짜고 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네, 잘 뒀습니다. 운이 좋았네요. 이렇게 얘기해야 돼. 아, 우리 명문 클랜 74% 우리 스트님, 우리 장기방 카카오톡 그 단체 오픈 채팅방, 예, 인기쟁이 스트님이네요. 자, 면포 놓으면요, 중앙에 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상이 나오고요. 자, 봉쇄, 차 봉쇄 두 칸 들어서면은 여기가 노출되니까 올리죠. 그 다음에 올리고요. 자, 올리고 나도 올리고. 옛날에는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당 막 이렇게 했었는데 요새는 부끄러워서 그런 드립을 잘 못하겠어요. 올리브영, 올리고당 이랬었는데 이제 한 해 한 해 가면서 나이를 먹으니까 그런 거를 잘 못하겠어요, 이제는. 자, 사궁닷을 해줍니다. 사 올리고 이렇게 이제 짱 박아 놓고 양포 분할, 양포를 쓰는 장기예요. 철 드셨네요, 사범님. 네, 예, 철 들어야죠. <laughs> 차 한 칸 올린 이유를 방금 설명을 드렸죠. 차를 한 칸 올려야 1선에 3선에 있는 포가 여기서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왔다 갔다, 그러니까 요렇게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렇게 이제 제가 빨간 줄 이렇게 쳐드리면은 아, 그렇구만. 아, 1선 3선에서 원활히 이렇게 농포를 하기 위해서 미리 올려야 돼요. 미리 올리는 게 좋습니다. 언제 어떻게 얻어 걸릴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차를 올렸다는 거는 반대쪽으로 넘을 확률도 있습니다. 자, 면포. 지금 이 수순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사람들이 참 안 두는 수인데 포를 가만히 냅두는 게 아니라 계속 움직여 줘야 돼요. 계속 계속 움직여서 상대를 뭔가 현혹시키는, 유혹하는 그런 수를 둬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거를 그냥 박아 놓거든요. 그냥 박아두시면 안 돼요. 그리고 상대가 너무 편하게 생각해서 안 돼요. 자, 즉 간보기라는 겁니다. 만약에 상대가 차대하자 그래도 포장을 치잖아. 여러분들 포장 치지 않습니까? 포장 쳤을 때 닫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차 먹어도 차대밖에 안 돼요. 자, 다시 차대하자 그랬을 때 포장 치면 차 공짜 아닌가요? 근데 이거는 그냥 차대밖에 안 돼서 큰 의미는 없고, 자, 여기로 비집고 들어가서 여기서 방해를 해주는 거죠. 좀 원활하게 차대하지 못하게 좀 방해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살아있고 괜찮아요. 안 움직여도 돼요. 자, 선수 먼저 달라. 차로 먹으면 먹었을 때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차로 먹으면 여기로 와버리는 거야, 포가. 그럼 마 움직이면 뒤에 있는 차가 죽기 때문에 말을 뺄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여기 약화시키고 이제 왼쪽 맞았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자, 마대를 한 번 더 요청을 해줍니다. 이렇게 마대가 되고 나머지 기물들이 이제 이 자리를 넘어와서 약화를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먹어야 됩니까? 이거를 먹어야 돼요? 어떻게 둬야 돼요? 자, 어렵죠? 어려운데 제가 질문하면 쉬워요. 자, 이상한 또 마음수 읽기 하지 마시고 한번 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먹습니까? 아니면 다른 수 둬야 됩니까? 아, 애초에 먹어야 되면 제가 질문 자체를 안 하죠. 뒤로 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먹고 너무 튼튼해. 깰 수가 없어. 그래서 뒤로 빠져주면은 어차피 여기가 없어, 타겟이. 그래서 뒤로 빠져주는 게 여기까지 보신다면 네, 오케이, 이해가시죠? 어렵지 않죠? 방금 이런 수도 사실은 익혀두시면은 실전에서 한 10판 두시면은 거의 한 두세 판 정도 워낙마랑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두 판에서 세 판 많이 나와요.
자, 먹으면 상으로 여기 때리고 먹을 때 차장에 막을 때 외통입니다. 그러니까 상을 먹으면 외통이니까 뒤집고 외통 없죠. 상 여기. 아, 스트님이 아주 날카로운 노림수를 봤어요. 먹으면 차장의 외통이다 라는 노림수를 뒀는데요. 근데 제가 포를 뒤집어 버리니까 상이 빠져나갈 때가 보이질 않기 때문에 상을 살리게 되면은 포를 여기다가 넘겨서 상을 공짜로 먹는 그림까지. 약간 요거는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저거를 둘 것까지 예상을 해야 돼요. 예측을 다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차장에 올려놓고 불편하게 우역 만들어 놓고 넘고 상 공짜로 먹고, 그러니까 상대가 아, 저걸 다음에 두겠구나, 다음에 젖을 두겠구나 예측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굳이 먹을 이유 없습니다. 굳이 먹어서 일을 키울 필요가 없죠. 네, 보이지 않는 수, 보이지 않는 수를 둬야 상대도 못 보기 때문에. 자, 마장의 외통 많이 더 보셔야 돼요. 많이 반복해서 우리 대뇌 전두엽이 장기 기억력으로 남도록. 그래서 머리가 아닌 손이 먼저 반응할 수 있게끔 조금 이제 침착하게, 이제 시간이 우리가 이제 많기 때문에요. 마장 치면 올라올 게 뻔하지 않습니까? 자, 고민 한번 해봅시다. 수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들. 시간을 써서 일단은 한 번씩 다 찾아보고, 만약에 수가 없다 그러면은 그래도 그나마 제일 튼튼한 거 둬야 되고, 쉽게 말해서 공격수를 봤는데 공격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가장 튼튼한 수비수를 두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애매하네요. 마장 쳐봐야 천궁시켜버리면 연속기가 안 들어가서, 만약에 마장 치고 올렸을 때 한 칸 여기로 가도 포로 그냥 먹고 없애버리면은 외통이 없기 때문에 포가 여기 넘어오는 수, 그 다음에 마장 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아, 네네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아닌가. 마장 치고 줄 먹는 정도인가 그냥. 네, 자, 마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 자리 외통 자리예요. 포장 치면은 먹을 때 차장 앞장의 외통. 자, 선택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살을 빼나요? 살을 빼면은 요거 먹어버리고, 그럼 이제 궁이 안으로 못 들어가고, 포로 말을 제거하면 차장에 외통수는 사라지는데, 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외통수 보이세요, 여러분들? 와, 외통입니다.
야, 기가 막힌 외통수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면포 죽이면 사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뒷수가 없다는 거지. 자, 외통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아, 여기서 외통이 진짜 이거 보고 간 건 아닌데, 네, 외통이 있었네요. 네, 이해가시죠?